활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사건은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삼삼공일사고요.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 가입 부탁드립니다. 자, 김포에 있는 아파트인데 삼십 평대 아파트예요. 십이 층이고, 그리고 매각물건 건물 전부 토지 전부니까 뭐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 사건 접수는 이제 오래됐습니다. 어, 채권자가 사건 접수하면은, 어, 법원에서는 감정평가, 현황조사, 문건 송달 시작하죠. 그리고 소유자는 박땡땡, 채무자 박땡땡, 채권자 태땡땡땡인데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보통 이제 아파트는 임의경매가 많죠. 어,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형식적 경매, 뭐 청산에 의한 형식적 경매 나와 있으면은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우리 수강생님들 전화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감정가는 삼억 구천이백이고 한 번 유찰됐네요. 어, 이억 칠천사백사십만 원. 음, 이거 왜 갖고 왔지? 한번 볼게요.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 근저당, 질권이 하나 있네. 그리고 이미, 이미 질권은 말소기준 권리 안 되죠. 임의경매 중 날짜가 제일 빠른 맨 위에 거 테크메이트 코리아 대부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 이 대부업체는 비엔케이 캐피탈의 근저당을 이전받은 거고, 이전받으면서 어, 질권 설정한 거고, 질권 대출받아서 사는 거고, 또 근데 에라비스트 내부에서 또 돈 빌리셨네요. 후순위를 받-, 후순위를 받은 거고. 와, 근데 사억, 채권 최고액이 사억 칠천백육십이고 채권 차 있는 게 사억 천 넘네요. 집값이 얼만데 삼억 구천인데, 어, 좀 많다 채권이. 근데 낙찰받으면 우리는 권리상의, 네, 등기상의 권리는 다 소멸하니까 인수하는 게 없습니다. 말소기준 권리 이하로 다 소멸이고요. 특별한 게 없고 임차인 자료가 없네요. 보통 이렇게 채권액이 많으면은 뭐 소유자 점유하는 게 맞죠, 사실은. 그래서 임, 어, 현황조사 가봤는데 올해 소유자 점유하고 있습니다. 소유자 명도하시면 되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음, 특별한 게 없어요. 다 땡땡 공란, 공란, 공란. 그러니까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시세만 조사해서, 어, 수익률 분석해보고 입찰해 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한번 개발 정보가 있는지 다울 지도를 먼저 보면은, 음, 어우, 뭐, 사방이 뭐 개발했네, 했을라나? 풍무역세권, 풍무역세권, 어, 사우역 바로 앞, 사우역 바로 앞에 있고, 한강 시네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산업단지가 있네. 그리고 아래는 또 김포 재정비, 재정비 촉진지구. 위치가 다 번쩍거리네요. 인천, 아, 아래는 인천 검단 신도시구나. 그래서 요 정도에 위치돼 있고, 어, 약간 좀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지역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후역, 어, 김포 골드라인이면은 우리 핑크제님 말씀하신 골병 라인인가요? 여기가 또 골병 라인인가? 어, 오백 미터 안 돼요. 역세권이네. 그러면 쭉 가볼까? 딱 오백 미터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쪽이 개발하고 있었으니까 한번 road view 볼까요? 개발하고 있는 거 아직 개발이 다 모르겠다. 언제 찍은지 모르니까 이쪽이 다 이제 개발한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리고 아파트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삼보 아파트. 우리 물건이 음, 풍년, 풍년마을이네. 백십이 동, 어, 팔십사 점 사오. 풍년마을. 이거 맞나? 풍년마을? 삼보 풍년인가? 아마 들어, 조심스럽게 들어가는데. 어, 요거 맞는 것 같아요. 삼보 아파트로 되어 있네. 풍년마을 삼보 아파트인가? 여기 같고, 백십이 동. 어, 오, 지은 지 좀 된 것 치고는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그리고 한번 시세를 볼까요? 그리고 앞에 천이 흘러가지고 시-, 천 좀 잠깐 볼까? 이렇게 자전거 도로, 자전거 타도 되고 산책도 할 수 있고, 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한번 이제 풍년이 안, 아, 맞, 풍년마을 삼보 아파트 맞네. 약 소심하게 지금, 어, 이 풍년이 맞나 생각하고 있었네요. 어, 맑음님 안녕하세요. 어, 패밀리에 오신 우리 다정안님? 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와디카 감사합니다. 자, 어, 우리 멤버 가입해 주셨어요. 어, 감사드립니다. 자, 풍년마을 삼보 아파트고 면적이 팔십사 점 사오 하나죠. 그럼 삼십 평대, 팔십 평형 아파트고, 어, 방금 봤던 것처럼, 음, 도면을 볼게요. 도면은 엘리베이터 있고, 현관 들어오면 침실, 침실, 침실 있고, 발코니 양옆으로 있고요. 화장실 두 개. 꽤 크죠. 삼십 평 아파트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봤던 사진처럼 생각보다 좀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 듯한 아파트예요. 어, 뭐 주차장도 깔끔한데? 오씨, 주차장은 뭐 칠을 새로 했나봐요. 깔끔, 바닥도 깔-, 깔끔하죠. 우리 맨날 봤던 거 바닥 까지고 이런 거 있었는데 까진 거 하나도 없고, 놀이터, 그리고, 어, 어르신들 좀 쉬실 공간도 있고, 앞에 편의점도 있고, 초등학교 있고, 오, 괜찮은데? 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시세 실거래가. 실거래가 보니까 삼억 사천칠백, 구 층, 삼억 이천팔백, 어, 한번 매매 삼억 팔, 어, 호가는 삼억 팔천까지도 있네요. 삼억 이천오백도 있고 사억 이천도 있고. 이게 지금 지은 지가 오래됐잖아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지은 거라서 리모델링 한 거는 지금 사억 부르고 있어요. 사억에 팔겠다. 방금 봤던, 어, 리모델링 잘했는데? 오, 씨, 깔끔하게 했네. 여기 간접도 등도 이쁘게 넣고, 음, 매립등 넣고, 와우. 어, 확장도 했어요. 배로 발코니 확장도 하고 문도 바꾸고, 완전 올 바닥도 다 하신 게 지금 사억을 부르고 있고, 우리 물건은, 음, 리모델링 했을까요? 잠깐 법원에서 찍은 사진 보면은 문짝 옛날 거죠. 근데 도어락 바꾼 거 같죠? 이것도 바꿨고, 어? 초인종도 바꾼 거 같네? 어, 내부를 한번 보고 싶은데 잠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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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내부를 보기, 어, 그 외부를 한번 보기 전에 삼억 사천오백, 음, 한 삼억 사천에 팔 수 있을 것 같죠, 이거. 삼억 사천, 삼억 사천, 사억까지 올랐던 건데 지금 호가는 뭐 삼억 이천오백. 아이, 좀 싼 게 있네. 삼억 이천오백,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얼마나 봐야 될까? 삼억. 그래, 나는 삼억, 삼억 삼천에 팔 거야. 삼억 삼천. 삼에 팔고, 그리고, 음, 여기서 감정가가 삼억 구천이백이에요. 근데 아, 이게 입찰하기 좀 애매하다. 지금 최저가가 이억 칠천사백이라서 거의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이억 팔천. 칠십일 퍼센트 쓰면은, 음, 칠십일 퍼센트 쓰면은 그래, 한번 써보면은 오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은 한 달 이자가 한 팔십만 원 나가고요. 그리고 필요한 돈 한 구천만 원도 필요하고, 그리고 삼억 삼천에 팔았을 때 오천만 원 남아요. 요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임장 가보셔가지고 지금 조사는 좀 해, 조사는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그 매매 사례가 많진 않아요. 많지 않아서. 그리고 어, 혹 매물 나온 것도 좀 이, 삼억 이천대가 있어서, 음, 좀 최저 가격으로 하니까 우리는 한 삼억 삼천 정도에 팔 걸 예상하고 들어가면은 한 오천만 원 남을 수 있는, 근데 대신 투자금이 크죠. 구천만 원 정도.
그래서 요건, 요건 좀 한번 보시고, 어, 한번 임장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가지고 전세는 얼마지? 전세는 이억 오천. 전세는 이억 오천이니까 어, 다 전액 회수가 안 되죠. 안 되고, 그리고 월세는, 어, 이천에 구십. 어, 괜찮네. 이천에 구십. 이천에 구십인데 이천만 원 회수되면 칠천만 원 투자하고 구십만 원 받으면 괜찮진 않네. 별로 안 좋네요. 남는 게 별로 없으니까 매도 쪽으로 좀 잡으셔가지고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임장을 꼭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근데 이거 좀 보고 싶어요. 백십이 동 천이백삼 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지만은 백십이 동 찾는 법, 백십이 동 백십 여기네요. 천이백삼 호. 여기 보시면 일부터 육까지 나와 있죠. 그러면 일, 이, 삼 여기겠죠. 여기 백십이 동 천이백삼 호. 아니, 샤시 좀 보려고. 샤시 하나, 둘, 세 번째죠. 천이백삼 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또 안 보인다. 너무 멀어서. 아, 이 리모델링 했는지 안 했는지 좀 궁금한데, 왜냐면은 여기서 아까 법원 사진에서 이 문짝 보시면은 문짝에서 이 도어락 교체했죠. 그리고 이 초인종을 또 바꿨어요. 이거를 초인종 바꾸시면서 어, 좀 내부도 리모델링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보고 싶은데 좀 보기가 어렵네요. 샤시나 이런 거 좀 보려고 했더니만 너무 높아가지고. 일단 정리하면은 어, 김포 사우동에 있는 풍년마을 아파트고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 감정가는 삼억 구천이백인데 지금 실거래는 한 삼억 사천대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오래된 거라서 구십팔 년도에 지은 거라서 리모델링 여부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삼억 삼천 정도에 매도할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거의 한 칠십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은 구천만 원이 필요하고, 어, 매도했을 때, 어, 한 오천만 원 정도 남는 그런 거예요. 만약에 리모델링 했다면은 한 사억까지 부를 수는 있는 아파트니까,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건 볼게요. 다음 사건.